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난 십오 년간 하늘을 누비며 전 세계를 오간 전직 승무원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여행객들을 만나고 그들의 여행 이야기를 들으며 깨달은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여행을 준비할 때 얼마나 많은 시간과 돈을 쓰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겪는 크고 작은 스트레스들에 대해서 말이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운이라고 생각하는 한 가지가 바로 항공권 가격입니다. 이런 경험들 한 번쯤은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공항에서 출국을 기다리며 옆 사람이 나는 이 비행기 값이 싸서 좋다 라고 말하는 걸 듣고 속이 쓰린 적이 없으신가요? 아니면 몇 달 전에 미리 예약을 했는데 출발 직전에 가격이 떨어져서 허탈했던 경험 말이죠. 사실 이건 전혀 운이 아닙니다. 항공권 가격은 항공사들이 운영하는 가격 알고리즘에 따라 변화합니다. 만약 이 알고리즘의 원리를 모른다면 불필요하게 비싼 가격에 항공권을 예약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제가 알고 있는 항공권 가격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이건 단순한 할인 팁이 아니에요. 시니어 여행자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권리이자 현명한 여행을 위한 필수 정보입니다. 평생 열심히 일하고 모은 돈으로 떠나는 여행이니 그 돈을 어떻게 쓰는지가 중요하지 않겠어요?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네 가지 법칙만 기억해 두시면 항공권 가격으로 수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절약한 돈으로 일본에서는 온천 숙소를, 유럽에서는 미쉐린 맛집을, 동남아에서는 고급 리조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꼭 메모해야 할 황금 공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정보가 여러분의 여행을 완전히 바꿔줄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항공권 가격을 절약할 수 있는 첫 번째 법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항공권은 빨리 예약해야 싸지 않나요? 맞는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 이 말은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문제는 빨리라는 기준이에요. 너무 일찍 사면 오히려 비싼 시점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항공권 가격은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변합니다. 항공사들이 일정이 열리면 처음으로 출시하는 가격이 있습니다. 이 가격을 업계에서는 테스트 요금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출발 육 개월 전이나 일 년 전에 출시되는 항공권이 바로 여기에 해당하죠. 이 시기의 가격은 싸게 느껴지지만 사실상 전체 기간 중 가장 비싼 가격대일 때가 많습니다. 왜냐면 항공사들은 이때 가격을 높게 잡아서 사람들이 얼마나 빨리 구매하는지 실험해보기 때문이에요. 특히 한국 사람들은 여행 계획을 미리 세우는 걸 좋아하시죠. 명절이나 방학을 기준으로 일찍 일찍 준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항공사들은 이런 소비자들의 성향을 잘 알고 조기 예약이라는 이름으로 심리적으로 안심을 시키면서 비싼 가격을 유지하죠. 그래서 이렇게 일찍 예약한다고 해서 반드시 싼 가격을 얻는 건 아니라는 점을 알아두세요.
그렇다면 언제가 진짜 싸게 항공권을 구입할 수 있는 시점일까요? 바로 출발 육 주에서 팔 주 전, 즉 한 달 반에서 두 달 사이입니다. 이 시기에는 항공사들이 이미 예약 현황을 보고 좌석이 남으면 실제로 할인을 시작합니다. 비워두는 것보다는 싸게 팔아 채우는 게 낫기 때문이죠. 이때가 진짜 황금기입니다. 실제로 제가 알고 지내는 한 분은 작년에 유럽 여행을 계획하면서 여덟 개월 전에 백오십만 원짜리 항공권을 샀습니다. 그런데 출발 두 달 전에 같은 항공사가 백만 원에 내놓은 걸 보고 너무 놀라셨죠. 무려 오십만 원 차이였습니다. 그 돈이면 여행 중에 호텔을 업그레이드하거나 맛집 투어를 추가로 할 수 있었겠죠. 한국항공협회의 자료에 따르면 항공권의 평균 최저가는 출발 육에서 팔 주 전 구간에 가장 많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항공사 내부에서도 이 시기를 놓치면 손해라는 말이 있을 정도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빨리 사야 싸다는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출발 날짜 기준으로 육에서 팔 주 전을 표시해두세요. 알림이 울릴 때 그때가 바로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첫 번째 법칙만 알아도 불필요한 지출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행은 즐겁고 편안해야 하는데 출발 전에 후회가 남으면 안 되잖아요. 이제부터는 절대 조기 예약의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하세요. 이제 두 번째 법칙을 다뤄볼 차례입니다. 바로 출발 요일을 잘 선택하는 것입니다. 같은 노선, 같은 항공사, 심지어 같은 시간대의 항공편이라도 출발 요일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서울에서 오사카로 가는 왕복 항공권을 검색해보면 금요일 출발과 수요일 출발의 가격 차이가 무려 십만 원 이상 나는 경우가 흔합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금요일이나 토요일 아침을 이용해 여행을 떠나고 일요일 혹은 월요일에 돌아오기를 선호합니다. 주말을 끼우면 휴가를 아낄 수 있으니까요. 반대로 화요일이나 수요일은 여행 수요가 가장 낮은 시기입니다. 출장을 가는 사람도 휴가를 떠나는 사람도 거의 없는 비수기 요일이기 때문이죠. 항공사 입장에서는 비어있는 좌석을 채우는 것이 가장 큰 과제입니다. 비행기를 띄우는 데 드는 비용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빈자리가 많을수록 손해입니다. 그래서 이때 대폭 할인된 요금을 풀어내어 수요를 끌어올리기 위해 노력하죠. 바로 이때가 우리가 노려야 할 요일 할인입니다. 제가 예전에 알던 한 분은 매년 손주를 만나러 일본을 다녀오시는데 원래 금요일에 출발하셨습니다. 그런데 제 조언대로 수요일 출발로 바꾸시니 왕복 두 분 기준으로 무려 이십만 원이 절약됐습니다. 그분은 웃으시면서 그 돈으로 손주한테 장난감을 사줬다고 하셨죠. 이런 게 바로 현명한 여행자의 지혜 아닐까요? 그리고 이건 작은 팁이지만 항공사 시스템은 보통 화요일 새벽에 가격 조정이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주말 동안의 예약 데이터를 토대로 수요를 다시 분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화요일 새벽이나 아침에 항공권 검색을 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특가가 뜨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리하자면 화요일 또는 수요일 출발이 가장 저렴하고 금요일, 월요일 출발은 가장 비쌉니다. 여행 일정이 유연하신 분이라면 굳이 주말을 고집하지 말고 중간 요일을 활용해 보세요. 그렇게만 해도 항공권 예산을 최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 법칙은 시간보다 요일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해줍니다. 여행을 계획할 때 날짜를 조금만 조정해도 같은 여행이 훨씬 더 알뜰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황금 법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출발 시간대 선택의 비밀입니다. 세 번째 법칙, 바로 출발 시간대 선택의 비밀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항공권을 고를 때 편한 시간을 먼저 보시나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대다수 여행객들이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세 시 사이를 가장 선호합니다. 너무 이르지도 너무 늦지도 않아서 여유롭게 준비하고 도착 후에도 일정이 맞기 때문이죠. 그런데 바로 이 편리한 시간대가 가장 비싼 시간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항공사들은 이 시간대를 황금 구간으로 분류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직장인, 가족 여행객, 시니어 여행객 모두가 가장 선호하는 시간대이기 때문이죠. 수요가 몰리면 가격은 자연스럽게 오릅니다. 실제로 같은 노선이라도 오전 열한 시 출발과 새벽 여섯 시 출발의 가격 차이가 최대 오십 퍼센트 이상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현명한 여행자들은 편리함을 조금 양보하고 가성비를 챙깁니다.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일찍 아침 비행기를 노려보세요. 흔히 첫 비행기라 부르는 이른 아침 항공편은 대체로 저렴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출발 준비가 번거롭고 새벽에 공항에 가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시간대는 의외로 장점이 많습니다. 정시 출발 확률이 높고 공항이 한산해서 보안 검색이 빠릅니다. 무엇보다 현지 도착 시간이 빠르니 여행 시간을 하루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야간 비행기, 즉 레드아이 항공편을 고려해 보세요. 밤 늦게 출발해 잠을 자는 동안 이동하고 아침 일찍 도착하는 항공편입니다. 시차가 심하지 않은 일본, 대만, 동남아 노선에서는 꽤 실용적입니다. 숙박비 한 밤을 아낄 수 있고 도착 즉시 일정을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피로감이 있을 수 있지만 경제적 이익을 생각하면 충분히 고려할 만합니다. 예를 들어 부산에서 방콕으로 가는 항공권을 살펴보면 낮 출발 항공은 육십만 원대지만 밤 열한 시 출발 항공은 사십만 원대에 구할 수 있습니다. 그 차액으로는 현지에서 스파나 마사지 한 번을 받을 수 있겠지요. 요약하자면 비싼 시간대를 피하고 이른 아침이나 늦은 밤 항공편을 노려라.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여행 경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편안함도 중요하지만 여행의 만족은 결국 가성비에서 나옵니다. 이 세 번째 법칙까지 익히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항공권의 구십 퍼센트 비밀을 알게 된 셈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세 가지 법칙을 종합해 외우기 쉬운 황금 공식을 알려드리며 마지막으로 절대 놓쳐선 안 될 세 가지 숨은 함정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배우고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을 종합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항공권을 더 저렴하게 예약하는 세 가지 법칙과 그 법칙들이 실제 여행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정보는 여러분이 실제로 여행을 준비할 때 더욱 효율적이고 현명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함정을 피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첫 번째 함정은 도착 시간의 함정입니다. 항공권을 선택할 때 우리가 흔히 놓치는 부분이 바로 이 도착 시간입니다. 표면적으로는 가격이 저렴해 보여도 실제로는 도착 시간이 새벽이거나 너무 늦어 여행에 불편을 겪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일본 오사카로 가는 항공편 중 일부는 새벽 두 시나 세 시에 현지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 문제입니다. 그 시간에는 공항 철도가 운행하지 않고 택시만 유일한 이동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택시비만 육에서 칠만 원이 든다고 생각하면 여러분이 구입한 저렴한 항공권이 사실상 비싸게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피하려면 도착 시간 이후의 일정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시니어 여행자라면 체력과 편의를 위해서라도 무리한 시간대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과 같은 조언을 드립니다. 첫째, 도착 공항의 교통편을 미리 확인하세요. 공항 철도나 리무진이 운행 중인지, 숙소까지의 이동수단은 무엇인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호텔 체크인 시간을 고려해서 항공편을 선택하세요. 만약 체크인 시간이 맞지 않으면 공항 근처 숙소를 하루 전에 예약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여행 일정이 짧다면 도착 후 곧바로 활동할 수 있는 낮 시간 도착 항공편을 고려해 보세요. 두 번째 함정은 바로 특별 기간의 함정입니다. 명절, 연휴, 성수기 등은 항상 항공권 가격을 높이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항공사들은 가격을 내릴 이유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추석 연휴에 인천에서 일본으로 가는 항공권은 평소에는 사십오만 원대였지만 이 시기에는 팔십만 원 이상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기 있는 시기에는 일찍 사면 싸다는 전략이 통하지 않죠. 항공사 입장에서 좌석은 자동으로 팔리기 때문에 가격을 인위적으로 높이는 것입니다. 이때는 싸게 사는 전략보다는 피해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출발 날짜를 조정하거나 대체 목적지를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연휴 하루 전이나 후로 일정을 바꾸면 가격을 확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성수기 인기 도시 대신 중소도시나 다른 나라를 선택하는 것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함정은 출발 공항의 함정입니다. 사실 출발 공항에 따라 항공권 가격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천공항과 김포공항 또는 부산 김해공항과 대구공항, 심지어 청주공항까지도 항공사들의 가격 정책과 노선 수요가 다릅니다. 같은 일본 노선이라도 인천에서 출발하면 오십만 원대인데 부산에서 출발하면 삼십오만 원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나냐고요? 항공사는 각 지역의 수요와 경쟁 상황을 분석하여 가격을 다르게 책정합니다. 수도권 공항은 이용객이 많고 경쟁이 치열하지만 특정 노선의 공급이 많지 않으면 가격이 높게 유지됩니다. 반대로 지방공항은 승객을 유도하기 위해 특가를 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대전 근처에 사시는 분은 인천공항에서 출발하는 항공권을 예약하려다가 대구공항 출발 항공권이 더 저렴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럴 경우 일정을 조금만 바꾸어도 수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도착공항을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일본 여행 시 도쿄의 나리타 공항보다 하네다 공항이나 오사카의 간사이 공항이 더 저렴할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출발지와 도착지 간의 차이를 비교하는 것도 현명한 여행자가 되기 위한 중요한 팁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항공권을 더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스마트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전략들을 이용하여 항공권 예매를 더욱 효율적이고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항공권을 검색하고 예매할 때 고민하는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가격입니다. 그 가격을 조금이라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여행의 기쁨을 두 배로 늘릴 수 있을 것입니다. 대표적인 방법은 바로 항공권 비교 사이트와 가격 알림 기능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최신 기술을 잘 활용하는 것인데, 항공권 비교 사이트는 여러 항공사와 여행사의 가격을 실시간으로 비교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이 매번 직접 확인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사이트로는 스카이스캐너, 카약, 구글 플라이트 등이 있습니다. 이 사이트들은 전 세계의 항공사와 여행사들을 실시간으로 비교하고 가격 알림 서비스를 제공해 최저가를 알려줍니다. 가격이 내려갔을 때 알림을 받으면 직접 확인하고 예약을 바로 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어떻게 활용하냐면 여행 날짜와 목적지를 입력한 후 가격 알림 기능을 설정하면 됩니다. 그러면 가격이 떨어졌을 때 이메일이나 휴대폰 알림으로 그 사실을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스카이스캐너에 여행 날짜와 목적지를 입력하고 가격 알림 기능을 활성화해 두면 항공권 가격이 내려갔을 때 자동으로 알림이 옵니다. 그 알림을 받고 바로 예약하면 최적의 항공권을 구할 수 있죠. 실제로 제가 아는 분은 십일월에 일본 여행을 계획하면서 이 방법을 활용했어요. 며칠 뒤 가격이 사십팔만 원에서 삼십사만 원으로 떨어졌다는 알림을 받고 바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분은 한 번에 이십팔만 원을 절약한 셈이죠. 또한 이 비교 사이트들은 유연한 날짜 검색 기능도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출발 날짜를 정확히 정하지 않아도 한 달 중 가장 저렴한 날짜를 자동으로 찾아줍니다. 이런 기능을 활용하면 항공권을 구입하기 전 가격을 비교하는 수고를 덜 수 있으며 그저 알림을 기다리는 것만으로 최적의 가격을 찾을 수 있습니다. 기술을 활용하는 것은 이처럼 간단합니다. 하지만 혹시 여러분이 스마트폰을 잘 다루지 못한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가족이나 자녀에게 부탁해서 알림 시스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설정해두면 매번 항공권을 검색하고 확인할 필요 없이 시스템이 알아서 최저가 알림을 보내줍니다. 항공권 예약을 위한 시간을 아끼는 것뿐만 아니라 가격을 절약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스마트폰을 잘 다루지 못하더라도 기술의 힘을 빌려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필요 없이 알림을 받는 방식으로 효율적으로 항공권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비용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시니어 부부는 매년 동남아 여행을 계획하는데 이천삼백육십팔 법칙을 적용하자 그들의 항공권 예산을 무려 사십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절약한 돈으로 현지에서 투어도 추가하고 식사를 업그레이드하여 더 풍성한 여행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항공권을 싸게 사는 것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여행의 질을 높이는 전략입니다. 남는 예산을 통해 현지 문화를 더 깊이 체험하거나 기념품을 더 살 수도 있고 여행을 한층 더 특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정한 절약의 고수는 표면적인 가격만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항공권을 살 때 총비용까지 고려합니다. 즉, 싸게 샀더라도 교통비나 숙박비 등에서 손해본다면 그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항공권을 싸게 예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행의 전반적인 예산을 잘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가격만 보고 선택하지 말고 전체 여정에 대한 효율성을 따져보는 것입니다. 항공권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그 가격만 보고 선택하면 결국 다른 비용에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록 항공권은 저렴하게 예약했더라도 도착 시간이나 공항 선택이 불편한 경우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점을 잘 고려해서 시간과 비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항공권을 싸게 구할 수 있는 전략을 배우셨습니다. 다음 여행을 떠나기 전에 이천삼백육십팔 법칙을 활용하고 항공권 비교 사이트와 가격 알림 기능을 잘 활용해 보세요. 두 번째, 세 번째 법칙을 기억하면서 최적의 시기에 예약하고 가격만 보면 안 된다는 중요한 교훈도 얻으셨을 겁니다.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을 종합하여 여러분은 더 이상 운에 맡길 필요 없이 자신이 원하는 가격에 항공권을 예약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법칙들만 기억해두면 여행 예산을 절약하고 그 돈으로 여행을 더 즐겁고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 여행 준비가 더 이상 어려운 일이 아니라 현명한 소비와 준비로 더욱 즐겁고 알뜰한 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